안녕하세요, 운전마법사입니다. 오늘은 오르막 내리막 골뱅이 주차장을 보여드릴게요. 난이도가 조금 높습니다. 지난번 골뱅이 주차장 영상들과 중복될 수도 있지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자, 주차장 진입. 여기까진 어려운 게 없습니다. 오르막 주차장은 겁먹지 말고 엑셀을 일정하게, 왼쪽으로 꺾이는 게 보이죠? 오른쪽으로 살짝 붙습니다. 미리 핸들을 돌리지 말고 한 박자 늦게. 여기는 오르막인데 S커브네요. 오른쪽 공간 만들어주고 핸들은 한 바퀴 약간 안되게 다시 풀어줍니다. 올라가는 거는 앞에 올린 영상하고 비슷해요. 자, 내려가 봅시다. 내리막 골뱅이입니다. 천천히 진입합니다. 오른쪽으로 붙이고, 오른쪽으로 붙으면 왼쪽 공간 확보. 여기서 왼쪽으로 한 바퀴 정도 돌리겠습니다. 왼쪽 한번 봐주고 여유 있죠? 계속 골뱅이이기 때문에 핸들을 한 바퀴 한 상태로 계속 조절하면서 내려갑니다. 미세하게 조금씩 풀었다가 다시 잡아주기. 왼쪽 괜찮고요. 이때 오른쪽이 닿을 것 같지만 앞에도 공간 많습니다. 핸들을 많이 움직일 필요 없이 계속 내려가 줍니다. 왼쪽이 붙을 것 같으면 살짝 풀어주고 다시 잡아줍니다. 계속 내리막 골뱅이입니다. 감았다 풀었다 잡아주고, 머리 방향이 정면 들어오면 핸들 풀어줍니다. 원위치 그대로 출차.
무료 폐차 시간입니다.
자주 다니시는 곳에 내리막, 오르막, 골뱅이 주차장 있다면 겁내지 마시고 꼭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초보 탈출 화이팅!